한 외국인 여성이 한국 도심 한복판에서 핸드폰을 들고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무슨 일인지 놀라 그녀를 쳐다보는데요. 그녀는 한국 사랑해요. 한국이 저를 살렸어요. 라고 외칩니다. 과연 이 여성은 한국에서 어떤 경험을 한 걸까요? 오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로렌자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41세의 여성입니다. 저는 한국의 주재원으로 가게 된 남편을 따라 1년 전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온 지 1년이 흐른 뒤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죠. 저희 가족과 지인들이 성격이 완전히 바뀐 저를 보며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깜짝 놀랄 정도랍니다. 사실 저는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 산후우울증과 육아우울증에 꽤 오래 시달렸어요. 결혼 전에 저는 남편과 같은 회사에 다니는 직장 동료였습니다. 남편보다 제가 더 성과를 많이 낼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던 커리어우먼이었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 결심한 결혼이 제 인생을 이렇게 흔들어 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신혼기간에는 정말로 꿈만 같은 나날들이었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같은 집으로 퇴근했고 같은 침대에서 함께 밤을 맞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 다음날 눈을 뜨면 내 곁엔 늘 사랑하는 그이가 있었고 일도 휴식도 늘 함께 붙어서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행복했어요. 그리고 우리의 사랑의 결실인 아이가 태어났죠. 신혼 1년 만이었어요. 저와 남편은 감격해서 더욱 행복에 취해 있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우리를 닮은 아이가 태어난다는 기쁨에 너무도 벅차올랐죠. 저는 제 배가 불러오는 걸 보면서 뱃속의 아이를 느꼈고 그 아이를 맞을 준비를 착착 해나갔습니다. 가족들과 지인들의 축하도 한껏 받았죠. 그렇게 저의 인생은 완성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을 쓰면서 저는 당분간 완전히 한 아이를 케어하는 엄마의 역할만을 담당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이를 키우는 일은 제 생각보다 훨씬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더군요. 사회생활을 하며 언제나 능력을 인정받던 제가 이 조그마한 아이에게는 아무리 애를 써도 인정받을 수 없었어요. 아무리 육아에 대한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최선을 다해서 돌봐줘도 큰 목소리로 울기가 일쑤였고 끝이 없는 수유와 기저귀 갈기는 저를 시지프스의 형벌을 받는 듯한 느낌을 주었어요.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은 제가 못난 엄마라는 자괴감에 빠지게 만들었죠. 아이가 조금만 더 크면 나아질 거야. 나아질 거야. 되뇌이며 버티던 어느 날 수유를 끝내고 이유식을 만들며 저는 좌절했어요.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 영양 이유식을 만들어줘도 아이는 한 입 먹고 울기 일쑤였습니다. 안 먹겠다고 고개를 돌려버리기 일쑤였어요. 좋은 엄마가 돼보겠다고 최선을 다해도 늘 실패했어요. 인정과 성취로 점철되었던 저의 이때까지의 인생은 하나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그저 좌절과 실패로 얼룩진 못난 엄마였어요. 그리고 그때에 저는 인식하지 못했지만 지나고 나서 보니 저는 우울증에 빠진 상태였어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던 저는 종일 집안에서 아이를 돌보며 시들어갔어요. 남편은 어느 날 퇴근하고 와서는 저에게 왜 이렇게 표정이 없어졌냐고 묻더군요. 그런 남편에게 저는 소리를 쳤어요. 당신이 종일 나처럼 이 짓을 해봐. 나에게 표정 따위를 강요할 수 있어? 내가 울지 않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여겨. 남편은 뾰족해져가는 저를 보며 점점 함께 힘들어했어요. 그렇게 우울하고 예민해진 저에 대해 모두가 무뎌질 즈음 아이는 드디어 커서 유치원에 갈 수 있는 나이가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아이가 유치원에 간 시간 동안 잠시나마 육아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그날만을 기다렸죠. 그런데 유치원을 갔음에도 저의 일은 줄지가 않았어요. 유치원에 가야 할 시간이 다가오면 아침은 전쟁이 되었죠. 아이를 준비시키고 아침을 먹이고 그리고 유치원에 가지고 가야 할 도시락을 싸야 했고 아이가 올 시간이 되면 또 달려나가야 했죠. 아이가 유치원에 간 고작 3-4시간 동안 제가 뭘 했을까요? 아니죠. 아이를 차로 태워주고 마칠 시간이 되면 또 데리러 가야 했기 때문에 저에게 주어진 여유 시간은 고작 2시간가량이었어요. 아침 전쟁의 후유증을 치우고 오는 길에 장을 보고 빨래를 개다 보면 아이가 올 시간이었죠. 게다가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보는 도시락이었기 때문에 신경 써서 싸주려다 보니 힘은 더 들었죠. 유치원을 다녀온 아이는 자기 나름대로 사회생활을 해서였을까요? 집에 오면 고집과 짜증을 부리는 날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엄마 없이는 안 될 정도로 저에게 매달렸죠. 그런 아이를 두고 다시 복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사직서를 내고 오는데 회사에서 돌아서는 그 길로 눈물이 주룩 흘렀습니다. 저의 커리어를 모두 떠나보내는 과거의 멋진 저와 이별하는 것 같더군요. 그런 숨막히는 나날을 쉴 틈 없이 보내다 보니 하나도 나아지지 않는 저의 감옥 같은 생활에 충동성이 끓어오르더라고요. 남편과 말다툼이라도 한날에는 사라져버리고 싶다. 이 모든 힘듦을 놓고 없어져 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번은 정말로 아이와 남편이 잠든 밤 이대로 나가서 차에 뛰어들어 버릴까 싶어 집을 나선 날도 있었어요. 그런 저의 위태한 모습을 보던 남편은 어느 날 말했습니다. 한국의 주재원으로 가자. 뭐라고? 저는 여기서 뭘 더 감당해야 할지 상상도 안 되는 막막함에 울음을 터뜨렸어요. 나더러 한국까지 따라가서 말도 안 통하는 그 나라에서 뭘 얼마나 더 힘들라고 하는 거야. 그런 저에게 남편은 한국이 당신의 기분 전환과 우리의 생활이 더 편해지게 도와줄 거라고 설득했어요. 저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죠.
남편은 그저 자신의 승진과 성과 때문에 가는 거였으니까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 남편이 정말로 저의 상태를 상담하다가 동료에게서 한국에 갔다가 치유되어 온 사례를 말해주어서 저를 위해 한 결정이었다고요. 어찌됐건 그땐 그런 줄도 몰랐지만 저는 남편의 결정을 지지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전에 저였다면 저라도 한국으로 갔을 거니까요. 해외 주재원의 경험은 승진과 임금에 아주 많은 혜택을 주거든요. 퇴근 후에도 계속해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남편을 보며 저는 뭔가 모를 질투심과 박탈감이 느껴지더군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서 살긴 해야 하니 한국어를 배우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신랑이 한국에서는 영어만 해도 사는데 큰 불편함은 없다는 정보를 전해주었어요. 남편과 저는 회사의 특성상 영어는 매우 유창했거든요. 그래도 불안함에 한국어를 조금 공부하긴 했지만 아이를 돌보며 공부까지 하기에 저는 너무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태에서 한국에 가야 할 날은 다가오고 남편은 이주 준비 등을 최선을 다해 도와줬지만 집에 남아있는 사람인 저의 일이 너무 많아서 정말로 화를 자주 냈곤 했어요. 어찌저찌 아이와 저희 부부는 한국을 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처음 한국에 이사 온 날 아직 배로 실어간 저희 짐이 도착하지 않아서 취사가 가능한 작은 호텔에서 며칠 묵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음식에 예민한 우리 아이를 위해 저희는 이탈리아 식재료를 구할 수 있는 대형마트를 찾아보았어요. 그러나 처음으로 놀란 것은 차로 5분만 가면 대형마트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마트와 정말 가까운 호텔을 예약했다며 반가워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대형마트가 인근에 정말 많이 있고 대부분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리에 작은 마트라도 꼭 있더라고요. 대형마트라 그런지 이탈리아에서 자주 먹던 식재료도 거의 다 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아직 한국어를 제대로 익히지 못해 영어로 말했지만 정말로 소통이 다 되더군요. 그렇게 하루 세끼를 호텔에 박혀 요리하며 보냈는데 집처럼 식기도 넉넉지 않으니 너무 힘들더군요. 그런데 다음날 객실에만 있기에 답답해서 아이와 함께 로비로 산책을 나갔는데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오토바이 배달원들이 로비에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둘이 아니라 여러 명이 서 있길래 대체 무슨 일인지 보았더니 객실에서 내려온 손님들이 그걸 받아서 올라가더군요. 저는 프론트에 가서 저건 어떤 서비스냐고 물어봤는데 호텔 직원은 저건 호텔의 서비스가 아니라 손님들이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것이라고 설명하더라고요. 음식 배달이 여기까지 온다고요? 저는 아이 때문에 외식을 못하고 요리만 해야 했던 게 지겨웠던 참이라 혼자서라도 시켜 먹고 싶어서 그것에 대해 자세히 물어봤어요. 친절한 호텔 직원은 저에게 배달 어플을 깔아주고 방법도 설명해 주었죠. 어플을 켠 저는 정말로 놀라 자빠질 뻔했습니다.
이것들이 다 배달이 가능하다고요? 직원은 웃으며 어떤 메뉴든 다 있다고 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도 배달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 한국의 수준은 전혀 다른 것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눈물까지 흘릴 뻔했던 건 바로 어린이용 이유식까지 배달 메뉴에 있다는 것이었어요. 내가 이런 서비스를 그렇게 힘들던 이유식 시기에 이용했다면 저는 정말 이렇게까지 망가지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매 끼니 배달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1인분의 음식도 배달이 오더군요. 남편도 퇴근하고 와서 함께 제가 시켜놓은 것을 먹으며 즐거워했죠. 아이 분량만 요리해주고 우린 매일 다양한 메뉴들을 맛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메뉴 한 메뉴 모두 한국 음식이 맛있다며 그렇게 맛있게 먹는 우리를 보더니 아들도 본인도 달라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아들이 새로운 메뉴에 대해 먼저 먹어보고 싶다고 하는 것을 들은 것이 처음이라 정말 감동의 눈물이 나왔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아이에게 한 숟가락을 주었는데 당연히 처음에는 한 숟가락만 먹고 고개를 돌리더군요. 그런데 매 끼니 저희에게 한 입씩 받아 먹더니 나중에는 맛있다며 같이 먹기 시작했어요. 한국에 와서 다양한 맛을 보고는 맛에 대해 눈이 뜨였다고 표현해야 할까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로 주문하기 편한 앱과 정확한 배달 시간은 너무도 인상적이었어요. 비가 오는 날도 정확한 시간에 배달이 도착하는 등 믿을 수 없는 현실에 감탄했답니다. 이삿짐이 도착하고 주거지에 도착을 해서도 저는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켰어요. 가족들과 함께 배달 음식을 즐기면서 우리의 일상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었어요. 제가 가족을 위해 지쳐하며 요리하는 대신 콧노래를 부르며 메뉴를 기다리고 요리할 시간에 아이와 함께 놀아줄 수 있었죠. 저에게는 그런 여유로움이 생겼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뭔지 아세요? 아이를 한국 유치원으로 보냈는데 이곳에서는 급식이 제공되는 거였어요. 심지어 유치원 버스로 아이를 태워 보내면 선생님이 안전하게 벨트를 매주고 이송해 주었죠. 그리고 유치원에 가 있는 시간은 이탈리아의 유치원보다 훨씬 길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3-4시간 정도만 가 있다가 왔는데 한국은 아침 9시에 보내서 오후 4시가 되어서 집에 왔죠. 게다가 도시락을 싸서 보낼 필요도 없었어요. 유치원에서 알아서 다 먹여 보내주니까요. 설거지거리, 요리거리가 확 줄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드디어 허락된 제 개인 여유 시간이 생긴 거죠. 그 시간에 제가 뭘 했을까요? 저는 드디어 운동도 다니고 하고 싶던 한국어 공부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였어요. 집 청소를 하고 장을 보고도 시간이 남았죠. 그러면서 점점 저는 밝아졌어요. 시든 꽃처럼 있던 제가 드디어 표정이 밝아지고 농담도 하고 신랑에게도 친절해졌죠. 가장 감동적인 경험은 제가 아이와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놀아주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이도 엄마가 예민하지 않고 웃는 날이 많아지니 덩달아 짜증이 줄고 표정이 편안해졌죠.
우리 가족은 드디어 어디 가서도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갔어요. 심지어 한국에 와서 줌바 댄스를 하고 취미로 악기를 배운 저는 완전히 생생하게 피어갔어요. 지난달에는 줌바 회원들과 함께 무대에도 섰어요. 제가 너무 즐겁고 열심히 하니 공연에 함께 서자고 제안해 주셨죠. 몸을 열심히 신나게 흔들다 보니 저의 스트레스 우울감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저의 공연 영상을 이탈리아에 있는 지인들에게 보내주었더니 다들 함박웃음을 터뜨리며 대체 한국이 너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라고 묻더군요. 이렇게 한국에 와서 바뀐 저를 보고 신랑은 덩달아 행복해했어요. 지금도 제 옆에서 한국에 오길 잘했지? 라고 묻고 있어요. 맞아요. 한국에 오길 정말 잘했어요. 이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예요. 제 삶을 놓고 싶을 만큼 우울했던 저를 살려준 한국과 센터 회원들은 이제 저에게 생명의 은인과 같은 존재예요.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생각해보니 정말 끔찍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탈리아에서 온 로렌자 씨의 가족이 한국의 배달 문화에 흠뻑 빠져 있는 모습이 재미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응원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